영원한 찬송과 소망 되시는 하나님, 주님의 은혜를 따라 이 아침도 찬송하게 하시며 주님의 성령의 주장하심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의 진리와 성령을 우리의 심령을 열어 주옵시고 주의 진리의 성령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의 뜻을 분별하게 하옵시고 주님의 지혜로 세상을 이기며 또한 주님을 소망하기에 모자람이 없도록 아버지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를 향한 소망과 간구하는 마음마다 붙잡아 주시고 영육간의 주님이 은혜를 베푸사 강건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여호와 이름을 부르며 경외하는 자들이 복을 받는 줄 우리로 알게 하시고 오직 우리들의 마음과 허리를 굽혀 주님께만 경배할 수 있는 참된 은혜로 인도해 주옵소서. 이 시간에도 처처에서 예배하며 주님의 말씀을 소망하는 모든 마음 위에 지혜와 긍휼로 채워주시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섬기는 마음의 기쁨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에도 친히 말씀해 주옵시고 은혜로 인도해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의 말씀은 시편 4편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4편 1절로부터 8절까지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말씀 속에 주님의 은혜와 소망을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시편 4편 1절로부터 8절까지 봉독을 하겠습니다. 내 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에 응답하소서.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인생들아, 어느 때까지 나의 영광을 변하여 욕되게 하며 허사를 좋아하고 궤휼을 구하겠는고. 셀라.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시는 줄 너희가 알지어다. 내가 부를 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리로다. 너희는 떨며 범죄치 말지어다. 자리에 누워 심중에 말하고 잠잠할지어다. 셀라.
의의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를 의뢰할지어다. 여러 사람의 말이 우리에게 선을 보일 자 누구뇨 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추소서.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저희의 곡식과 새 포도주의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거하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시니라. 아멘. 말씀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이 시편을 다윗이 또 한 두 사람의 이름을 통해서 하나님께 찬송하고 슬플 때나 기쁠 때나 기도하고 또 환난을 당할 때나 고난을 당할 때 또한 부르짖는 사람들의 마음을 우리는 접합니다. 우리가 시편을 읽을 때는 아름다운 이야기를, 어떤 새로운 이야기를 듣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여 엎드려 경배와 간구와 찬양과 그리고 또한 그 지혜를 간구하는 다윗과 또는 다른 사람들의 그 기도를 오늘날 우리는 볼 수 있어야 되고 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시편은 들을 때에 우리의 심령이 그 간구하는 기도의 소리와 함께하지 아니하면 우리는 이 말씀에 대한 성령이 우리를 주장하신 은혜를 누릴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분들은 말씀을 읽을 때에 또는 상고할 때에 요한복음이 쉽다, 마태복음이 쉽다, 계시록은 알 수가 없다 이런 말들을, 또 서신서는 편하다 이런 말들을 할 때에 참 저는 어떤 때 그분은 이제 그렇게 보시겠지만 저는 마음에 참 염려가 갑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은혜가 있고 충만할 때는 말씀이 다 편하고 즐겁고 재미있습니다. 그러나 조금만 어려움이 오면 말씀이 눈에 들어오지도 않고 그 마음에 주장하지도 않습니다. 그냥 생각하는 거지요. 그래서 우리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마음이 힘을 얻지 못하면 하나님의 노래는 우리는 들을 수가 없습니다. 본문이 다윗이 영장으로 현악에 맞춘 노래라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다윗이 영장으로라는 말은 지휘자로 이 말입니다.
찬송의 지휘자로 이 말입니다. 지휘자로서 현악이라는 말은 줄입니다. 그러니까 비파나 뭐 이런 건 좀 뭐 현악기, 관악기 이렇게 하잖아요. 줄로 만들어진 악기에 맞춰서 이 다윗이 이 노래를 불렀습니다. 내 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에 응답하옵시고 내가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의 기도를 들어주옵소서라고 간구하는 소리를 노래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고난이나 어려움이 찾아올 때에 하나님 앞에 나가서 눈물로 기도하는 마음들도 또한 그 고난을 견딜 수 있는 은혜를 주시기를 근심으로 기도하는 마음이거나 다 하나님께 드리는 소리임을 아셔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기도할 때에 그것이 나 혼자 주절되는, 나 혼자 할 말만 다 해대는, 내 속에 토로하는 그런 것이 하나님의 앞에 상달되기를 소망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기도할 때는 원망이나 또는 간구를 드리는 기도가 우리 속에 일어날 때에 경외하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령의 도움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성령의 도움이란 주님의 말씀의 약속을 우리에게 하셨사오니 이 말씀의 약속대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걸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위하여 무엇을 위하여 살고 우리가 주님을 위하여 어떤 일을 할까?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어떻게 살면 될까라고 오늘 우리는 생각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하나님이 둘러서 그를 진쳐서 지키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하나님은 그를 들어서 사용을 하십니다. 하나님은 악인은 악인에 맞도록 들어서 사용하시고 의인은 의인에 맞도록 의를 위하여 사용하신다는 이 사실을 명심하셔야 합니다. 참 두려운 말이지만 불의한 자는 불의한 일에 맞도록 하나님은 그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주님을 경외하는 자는 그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하는 일에 그 심령에 합한 주님의 일에 도구로 사용되어진다는 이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우리의 삶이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삼손이라고 하는 놀라운 믿음의 사람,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을 우리는 봅니다. 하나님은 그에게 언약을 했습니다. 네 머리털을 자르지 말아라. 내 은혜와 영광이 네 머리에 임하여 너에게 힘을 줄 것이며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어서 이스라엘들을 지키고 또한 그들을 보호자가 되라 라고 그 삼손에게 말해서 그가 자라나면서 그는 아름다워졌고 그는 그 누구보다 힘이 세서 이스라엘을 지키는 두목이 되었습니다. 인도자가 되었습니다. 그를 누구든지 삼손이 있는 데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블레셋이라 할지라도 손댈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하나님의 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그를 실행했을 때는 그는 그렇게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그 자신을 불의에 머리를 댈 때에 그는 그 불의와 가까워져서 그가 스스로 그 더러움에 자기 몸을 내어버렸을 때에 하나님은 그를 불의를 위해서 사용해버리고 말으셨습니다. 원수들의 놀이개가 됐고 그들의 기쁨이 됐고 그들의 종이 됐고 그들의 노예가 됐고 그들의 하나님의 영광을 훼방하는 도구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삼손이 머리채를 기생한테, 더러운 여인한테 깎였을 때에 기생이나 그 들이라고 하는 여자는 세상의 힘이고 세상의 정과 욕심입니다. 거기에 사로잡혔을 때는 하나님의 영광이 사라져버렸을 때는 그 다음부터 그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훼방하는 자가 되었음을 아셔야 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삼손이 그 걸어갔던 그 길에서 그 악한 블레셋 사람들이 여호와를 그 삼손을 통해서 얼마나 훼방을 했고 얼마나 욕을 했고 그 동안에 얼마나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난과 슬픔을 당했는지 알지 못합니다. 한 사람이 악인의 도구로 사용될 때에 다른 많은 형제 자매들도 동일하게 슬픔과 어려움을 당한다는 이 두려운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한 사람이 하나님의 영광이나 교회나 이런 일들을 훼방을 하게 되면 그 한 사람만 훼방이 되는 게 아니라 주변의 여러 사람들도 상처를 받고 아프고 슬픈 일들을 당하고 환난을 당한다는, 사단에게 훼방당한다는 이 두려운 사실을 나로 인하여 훼방당하는 영광을 가리우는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오늘 우리는 두려워해야 합니다.
그래서 다윗은 말합니다. 여호와께서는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시는 줄을 너희는 알아라. 우리는 작은 일이든 큰 일이든 또는 하나님께 어떤 예물을 드리든 제물을 드리든 내 몸을 하나님 앞에 산 제사의 제물로 드리든 그 모든 삶은 우리를 주장하심을 통해 성령의 역사를 통하셔서 하나님의 이름에 영광을 드리는 그 삶을 살게 하시는 것이지 내 스스로 살아갈 수 없음을 아셔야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증거하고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송하고 감사하고 기도하지, 악을 행하거나 세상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은 볼 수가 없듯이, 오늘 주님은 경건한 사람을 사용하시고 그 사람을 통하여 또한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시고 그 의를 이루는 사람들을 위하여 하나님은 그 사람들의 소리를 들으시는 줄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스스로 범죄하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는 한 가지 가장 두렵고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오늘 우리는 각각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두신 교회에서 성령님의 말씀을 따라 우리는 살아갑니다. 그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은 사람이고 육체의 그 구습의 연약함 속에 얽매여 살 수 있습니다. 그 연약함이 서로 부딪힐 수 있습니다. 내 마음을 상하게 할 수 있고 내가 다른 사람도 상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셔야 합니다. 그런 일들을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과 은혜를 통해서 넉넉하게 삼킬 수 있어야 되고 인내할 수 있어야 되고 자기를 다스려 지켜낼 수 있어야 됩니다. 왜냐? 하나님은 그것을 스스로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 그것을 깨뜨리고 이기라고 말씀하기 때문입니다. 창세기를 보면 오늘 하나님 앞에서 살던 그 아담의 아들 가인과 아벨이 있습니다. 두 사람은 형제입니다. 하나님은 각각 주시는 은혜를 따라 그들이 맡겨진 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통해서 두 사람은 하나님께 예물을 드렸습니다. 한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한 예물을 드렸고, 한 사람은 자기가 원하는 자기가 가장 좋은 것을 생각해서 드렸습니다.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내가 가장 좋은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되어지는 가장 좋은 것, 그것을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이 정한 것이 아니면 그거는 부정한 것입니다.
그 둘 중에 제물을 하나님은 동생 아벨의 제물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을 쫓아 순종되어지는 그 제물은 하나님이 열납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벨은 첫 어린 양의 새끼로 흠없는 것으로 드렸다고 기록을 합니다. 그런데 가인은 첫 열매로 벌레 먹지 않은 열매를 드린 것이 아니라 첫 열매가 아닌 자기가 생각해서 자기 마음에 맞는 것을 드렸습니다. 우리는 드림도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되는 것보다 더 좋은 것이 없습니다. 근데 가인은 자기가 마음에 맞는 걸 드렸으므로 하나님의 마음에는 안 맞는 것이었음에도 그는 그 열매를 드림으로 하나님이 받지 않으셨습니다. 그것에 분이 났습니다. 그것에 시기가 났습니다. 오늘 우리들은 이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시는 줄을 알지어다라는 이 단 한 절의 말씀이지만 오직 여호와여 주의 얼굴을 우리에게 비추시기를 소망하는 그 은혜의 그 외침 속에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들 속에서 분별되기를 바랍니다. 아벨은 하나님을 경위하는 하나님의 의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엎드러진 제사를 드렸음을 여러분들은 아셔야 됩니다. 그러나 가인은 자기의 제사를 드렸습니다. 이 놀라운 차이를 여러분들은 아셔야 합니다. 왜 하나님은 가인은 버리고 아벨은 하나님이 받으셨는지를 아셔야 합니다. 아벨은 의의 제사를 드렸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걸 드렸습니다. 그러나 가인은 자기 제사를 드렸습니다. 자기 마음에 기뻐하는 걸 드렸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그의 소리를 듣지 않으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주님 앞에 살 때 이것이 무엇인지를 아셔야 합니다. 우리는 모든 교회 생활을 할 때에 내 마음에 기쁜 일을 하지 말고 주님이 내게 말씀하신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내 마음이 그 안에서 더불어 기쁨을 누리는 자가 되셔야 합니다. 이 삶을 살았을 때에 하나님은 그 가인에게 어느 날 찾아오셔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가인아, 너는 어찌하여 네 속에 동생을 죽이고자 악한 살인의 마음이 있느냐? 왜 동생을 미워하느냐? 네 마음의 죄가 소원을 이루고 있구나. 그렇게 말하죠. 네가 죄가 소원이 되어져 있어요. 동생을 미워하는 것이 그 마음 속에 불이 뜻 일어나고 있더라, 이런 말입니다. 소원이 되어올 정도로 미워한다는 말입니다. 무엇을 잘못했건데요? 자기에게 잘못한 게 아무것도 없잖아요. 오직 무엇을 잘못했는데요? 하나님이 아벨의 제사는 받고 자기 제사는 안 받음으로 동생을 미워합니까? 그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하고 시기와 질투와 자기의 탐욕과 자기의 욕심이 채워지지 않는 것이 동생에게, 아무 잘못 없는 동생에게 쏟아져 나갔습니다. 하나님이 친히 그것을 경계하셨습니다. 알려주셨어요. 네 마음의 죄가 소원을 이루고 있다. 그 마음의 죄를 다스리라고까지 주님은 알려주셨어요. 그럼에도 가인은 그 소리를 듣지 않았어요. 그 불의한 마음, 죄가 소원에 대한 가인은 그 일을 행하도록 하나님은 그 손을 놓지 내버려 두셨어요. 참 두려운 일입니다. 오늘 우리는 싸움이나 다툼이나 훼방이나 어떤 불의를 위해서 여러분들의 마음이 움직이기 시작하면 하나님은 그 마음을 경계하시고 말씀하셔도 여러분들의 손구멍을 붙잡지 않는다는 사실을 아셔야 됩니다. 가인의 마음을 다스리라고 죄의 소원이 네 속에 있음을 책망하면서 다스리라 했어도 결국은 가인은 하나님의 소리를 듣지 않았어요. 불의한 자는 불의를 위하여서 살도록 하나님은 내버려 두신다는 이 두려움을 아셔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두려움 속에서 하나님, 내가 악을 행하고 불의를 할지라도 하나님이여 나를 붙잡아서 용납해 주시기를 부르짖지 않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가인은 어느 날 들녘에서 그 사랑했던 동생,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를 돌로 쳐서 죽였어요. 오늘 우리는 우리 주변에 있는 형제나 다른 누구를 돌로 쳐 죽이는 불의한 자가 악한 자의 도구가 되어져 있지 않는지를 두려움으로 살피시기를 참으로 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변에 어느 누구도 미워하지 아니하는, 어느 누구도 하나님의 재판관처럼 자기가 재판관이 되지 아니하도록 두려워하고 조심하셔서 불의의 도구로 사용되어지지 않는, 사단의 몽둥이가 되지 않는 사람이 되시기를 진실로 바랍니다. 가인은 사단의 돌멩이가 되었습니다. 가인은 사단의 칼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사단의 앞잡이가 되고 도구가 돼서 불의의 도구로 사용되어지고 말았어요. 그는 영원한 저주를 받고 말았어요. 오늘 아벨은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그 의의 일을 위하여 자기의 몸까지 희생당했어요. 오늘 우리는 우리의 삶이 주님께 드려지는 사람이 되기를 진실로 바랍니다. 여호와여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추소서. 주님의 얼굴에는 고린도 후서 4장에 가면 그런 말이 있어요. 주님의 얼굴에는 복음의 광채, 복음의 빛이 비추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얼굴에 비춘 복음의 빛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말하는 것처럼 여호와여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추소서라는 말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빛을 비추시면 말씀에 복음의 광채가 비추는 거예요. 바로 말씀이 육체가 되신 주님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 이 빛의 기쁨이 오늘 우리의 마음이 어떠한 세상의 부요보다 더 풍성한 능력이고 찬송이기를 원했던 이 다윗의 기도가 오늘 우리의 심령 속에 살아있기를 진실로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두려워하셔야 합니다. 잠잠해야 합니다. 원망과 불평을 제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교회의 훼방이 되는 악한 일들에서 떠나야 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경건하고 경외하는 자를 하나님은 택하시고 그애가 부를 때에 응답하시고 그가 말할 때 여호와는 들으시고 그리고 그 하나님이 오늘 그의 의의 제사를 오늘 드리는 사람들을 하나님은 함께 하신다는 이 사실을 발견하시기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가인처럼 사단의 도구가 되어지지 아니하고 아벨처럼 자기 몸까지 하나님 앞에 의의 제사의 제물이 되어지는 이 영광스러운 일에 우리의 모든 삶이 예배로부터 찬송으로부터 모든 섬김으로부터 증거로부터 모든 생활 속에 채워지고 넘쳐지기를 진실로 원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살고 말씀으로 사는 심령들 속에 깨어 있어야 될 것은 바로 이것임을 알아야 되고, 책망받을 때 권고를 들을 때에 우리는 돌이켜서 카인의 길을 걷지 아니할 수 있도록 우리들의 신앙이, 우리들의 삶이 하나님 앞에 주장받아지기를 원하고 새 힘을 얻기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내가 부를 때 응답하시는 그 소리가 우리의 심령과 우리의 생활 속에 함께하는 자가 되셔서 반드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복을 주시고 반드시 하나님 앞에 경배하고 예배하는 그 진리를 따르는 자들이 하나님이 동행하신다는 이 사실에 우리의 신앙은 깨어있기를 원하고 소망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시작이 주님으로부터 시작하면 끝도 주님이어야 하고, 시작이 말씀으로 시작했다면 그 끝도 말씀이어야 하고, 그 시작이 성령의 은혜로부터 시작이었다면 그 끝도 성령의 은혜로 오늘 하나님의 영광 속에, 말씀 속에, 약속 속에 자신이 설 수 있도록 반석 위에 서 있는 자기를 증거하시고 확증하는 생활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주님을 예배하는 날입니다. 여러분들이 모든 어려움과 모든 일들을 견뎌내고 이기며 하나님께 예배하는 산자의 신앙을 증가시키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는 어떠한 일들보다 우리의 생명이 여호와께 맡겨졌고 우리의 생활이 여호와께 맡겨졌다면 오늘 우리들의 신앙은 주님이 기뻐하시는 아벨처럼 주님의 찬송이 되고 의가 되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되어지는 신앙이고 생활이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작은 시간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게 뭐가 대수냐고 하지만 그 예배드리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임을 알아야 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이름을 위하여 살아가는 기쁨과 즐거움을 발견하시기를 바라고, 우리가 이 은혜를 빼앗기지 않도록 이 생활의 찬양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하나님의 성령의 도우심과 함께하심을 발견하셔서 주님의 안식과 평안 속에 거하고 안식을 얻으며 즐거움을 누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성령님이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소망되시는 하나님, 주님의 평강 안에 안식을 누리고 주님의 생명의 말씀 속에 새 힘을 얻으며 주님의 기뻐하심 속에 달려나가는 생활이고 신앙이게 하옵소서. 주께서 주시는 은혜와 말씀의 또한 능력으로 우리의 삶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의 영광을 보게 하시고 우리가 드려지는 모든 예배가 하나님의 이름을 위한 영광임을 또한 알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연약함을 붙잡아 주시고 우리의 게으른 마음들을 일으켜 주셔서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어가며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길을 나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여호와는 우리의 목자이시니 내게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찬송의 노래가 우리의 증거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